자, 오늘은 호흡을 해봅시다. 음, 호흡은 넓은 의미에서 숨을 쉬는 것, 산소와 이산화탄소 교환하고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포함한다. 음, 그래서 옛날에는 숨, 산소, 이산화탄소 교환을 외호흡이라고 했고, 외호흡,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을 포함하는 걸 내호흡이라고 했는데, 자, 이번 교과 과정에선 이게 빠져 있으니까 그대로 외우시면 돼. 호흡기는 산소를 흡수하고 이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기능을 담당하고 코, 기관, 기관지, 폐 등 호흡기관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자, 들숨과 날숨. 자, 사람이 있네요. 사람이 있는데 얘가 숨을 들이쉬는 걸 들숨, 내보내는 걸 날숨이라고 합니다. 자, 들이마시는 숨, 들숨, 날숨, 내쉬는 숨. 자, 들숨과 날숨의 성분. 자, 봅시다. 들숨은 질소가 칠십팔 퍼센트, 산소가 이십 점 구 퍼센트. 자, 이산화탄소 영 점 영삼 퍼센트, 날숨은 질소 칠십팔 퍼센트, 산소 십칠 퍼센트, 이산화탄소 사 퍼센트예요. 자, 퍼센티지는 외우지 마세요. 질소는 보니까 들이마실 때와 내쉴 때 똑같아. 그러니까 흡수와 배출도 일어나지 않는다. 산소는 들이마실 때 이십 점 구 퍼센트, 자, 내보낼 때 십칠 퍼센트니까 요 차이만큼 몸으로 흡수하는 거야. 감소된 만큼 흡수했다. 기억해 놓고요. 이산화탄소는 들숨에는 영 점 영삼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나갈 때 사 퍼센트나 돼. 증가됐어. 이만큼 몸 안에서 배출된 거야. 음. 자, 조심할 건 날숨 속에도 산소는 있습니다. 음, 산소, 들어온 산소를 모두 흡수하지 못해요. 음. 다음. 자, 나갈 때 들숨, 들숨이 날숨보다, 들숨이 날숨보다 산소가 많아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는 날숨이 더 많다. 날숨이 더 많다. 기억해 놓고. 자, 공기 펌프로 초록색 비티비에 이렇게 공기 펌프로 공기를 넣어주는 경우와 날숨을 넣어주는 경우. 자, 이산화탄소가 날숨이 훨씬 더 많아요. 공기 중에서보다. 그래서 자, 비티비 색깔이 빨리 변할 거야. 그럼 비티비 색깔이 어떻게 변하는지 살펴보자. 음. 자, 비티비는 산성에서 노란색, 중성에서 녹색, 염기성에서 무색이야. 음. 브롬, 티몰, 블루란 시약인데, 자, 외울 때는 블루 스카이, 하늘은 높아, 이렇게요. 음, 어, 무가 아니죠? 이건 파란색이죠. 음. 자, 노노프 이렇게 외우면 됩니다. 노노프, 높아, 높아, 노노프. 음. 자, 이산화탄소는 산성이에요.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많다는 뜻은 비티비가 점점점 노란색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많아지면 많을수록 비티비 노란색이 된다. 그래서 보면요, 가보다 나에서 자, 색깔이 빨리 변해요. 노란색으로. 이 뜻은 나 쪽에 이산화탄소가 많기 때문에 그렇다. 기억해놓고. 음.
다음 호흡계의 구조를 보자. 자, 코, 기관, 기관지, 폐로 구성되어 있는데, 자, 코는요, 차고 건조한 공기가 따뜻하고 축축하게 되고요. 털과 끈끈한 액체로 덮여 있어서 먼지와 세균을 걸러내고, 기관은 섬모가 먼지와 세균을 걸러내요. 기관지는 기관이 가슴 부위에서 두 갈래 나누어지고 좌우 폐와 연결되어 있어. 기관지는 더 갈라져서 폐포와 연결되어 있네. 기관, 그 다음에 기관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 다음 폐는요. 폐는 자, 좌우 한 개씩 총 두 개다. 좌우 한 개씩 총 두 개. 갈비뼈와 가로막으로 둘러싸여 있네. 갈비뼈와 가로막으로 둘러싸인 흉강, 가슴속 공간이라는 뜻입니다. 가슴속 공간, 흉강에 들어있고요. 근육이 없어서 스스로 수축이나 이완을 하지 못해. 그래서, 그래서 갈비뼈와 가로막의 운동에 의해서 조절됩니다. 갈비뼈, 가로막의 움직임에 따라 크기가 변한다. 기억해 놓으시고요. 수많은 폐포로 이루어져 있어. 폐포는 이렇게 쪼글쪼글쪼글 이렇게 돼 있거든. 그 표면적이 굉장히 넓어. 그래서 표면적을 넓혀서 기체 교환에 유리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폐는, 폐포는 폐를 구성하는 작은 공기주머니로 표면에 모세혈관이 둘러싸여 있어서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산소가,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나가. 음. 자, 폐포를 보면요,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폐포. 그 다음에 모세혈관이 이렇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자, 그러면 사람이 있으면요, 사람이 있으면 이 폐포 속의 공기는 이렇게 빠져나올 수도 있고 들어올 수도 있어. 음. 그러면 모세혈관은, 모세혈관으로 들어온 공기는, 모세혈관으로 들어온 공기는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야. 몸 안으로 들어오는 거고, 모세혈관에서 폐포, 얘가 폐포거든. 폐포 쪽으로 나가면 몸 밖으로 나가게 되는 거야. 음. 갈비뼈의 기능, 폐나 심장 같은 중요한 기관을 보호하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로 움직여서 호흡 운동하게 됩니다. 표면적을 넓히는 구조가 되어 있고요. 폐포, 폐의 폐포, 표면적 넓히는 거고요. 소장 안쪽의 주름과 융털 역시 마찬가지고, 뿌리의 뿌리털, 어류의 아가미 모두 표면적을 넓히는 구조다. 다음 호흡 운동인데요. 얘는 시험에 꼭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꼭 한 문제씩 나와요. 호흡 운동의 원리, 폐는 근육이 없어서 스스로 움직이지 못합니다. 흉곽을 둘러싸고 있는 갈비뼈와 가로막에 의해 운동하게 돼 있어요. 자, 공기 이동의 원리를 한번 봅시다. 우리가 피스톤을 쭉 잡아당기면 내부 압력이 대기압보다 낮아지니까 낮은 공기가 기압이 높은 데에서 낮은 채로 이동하게 돼요. 공기가 쭉 빨려 들어옵니다. 이번에는 피스톤을 쫙 누르면요. 자, 내부 압력이 높아져서 안에서 밖으로 공기가 쭉 나가요. 그래서 폐의 내부 압력이 대기압보다 크기 때문에 압력이 큰 데서 적은 쪽으로 공기가 이동한다. 기억해 놓자. 음. 자, 과정 한번 보자. 들숨, 여기가 갈비뼈, 여기가 가로막입니다. 자, 공기가 들어오려면, 들어오려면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가로막이 아래로 내려가면서 흉강의 부피가 커져. 부피가 커지면서 내부 압력이 작아지니까 밖에서 안쪽으로 공기가 들어온다. 다음, 날숨은 꽉 짜야 돼. 꽉 눌러야 돼. 꽉 눌러야 돼. 갈비뼈가 내려오고 가로막 올라가고요. 흉강 부피가 작아집니다. 작아지고 여기 압력이 커지니까 안에서 밖으로 공기가 나갑니다. 폐 부피는 작고요. 폐 압력은 커져요. 다음, 참고로 보일의 법칙이 있는데, 자, 보일의 법칙은 온도가 일정할 때, 온도가 일정할 때 압력에 따른 pressure, 압력에 따른 부피 변화, 볼륨의 변화입니다. 기체에 관한 법칙인데요. 자, 피브이 값, 압력과 부피 곱한 값이 일정하다가 보일의 법칙이에요. 기체의 부피는 압력에 반비례한다. 이 값이 일정하기 때문에 압력이 높아지면 부피가 작아지고요. 압력이 낮으면 부피가 커진다. 자, 들숨 같은 경우 흉강 부피가 커져요. 음, 부피가 커지면 압력이 낮아집니다. 음, 자, 그래서 폐의 부피가 커지면 폐의 압력이 낮아서 공기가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압력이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온다는 거야. 음, 다음. 자, 호흡 모형인데, 호흡 모형인데, 자, 일단 아래부터 먼저 보자. 아래 거 보면, 자, 유리관이 있고요. 여기 고무풍선 두 개 붙여놨고, 여기 고무막을 해놨어. 얘를 쭉 당기게 되면 위에처럼 됩니다. 당기면, 자, 밖에서 안으로 공기가 들어오고요. 음, 그 다음에 풍선이 부풀어 오르고요. 이건 유리관은 기관에 해당되고요. 그러니까 유리병은 몸통, 그 다음에 고무풍선은 폐, 가로, 고무막은 가로막에 해당된다. 그래서 가로막이 아래로 내려가니까 공기가 밖에서 안으로 들어와요. 내부 압력이 작아지면서 흉강 부피가 커지고요. 이건 들숨에 관한 실험입니다. 가로막 아래로 내려갔고요. 갈비뼈에 관한 건 실험하지 않았지만 이 경우 갈비뼈는 위로 올라가야 된다. 다음. 자, 고무막을 놨어. 그러니까 고무막이 이렇게 된 거야. 평평하게. 이건 날숨에 해당됩니다. 가로막 위로 갈비뼈 아래로 해, 가는 것에 해당되고요. 다음 기체 확산의 원리입니다. 기체 확산의 원리. 기체 확산의 원리는 기체 농도차에 확산되는데 확산은 에너지 소모가, 에너지 소모가 없어요. 에너지 소모 없이 그냥 농도가 높은 데서 낮은 쪽으로 자, 자연스럽게 퍼져나가는 현상이야. 자, 우리가 만일 자, 자네가 공기를 방구를 꼈어. 음, 그러면 방구 냄새가 진한 쪽에서 옅은 쪽으로 퍼져나가면서 친구들이 하나씩 쓰러져 나갈 거야. 이게 확산이라고. 농도가 진한 쪽에서 옅은 쪽으로 음, 퍼져나가는 거.
자, 이거 보면요. 요쪽 플라스크에는, 둥근 바닥 플라스크에는 동그라미 기체가 많고요. 여기는 X 기체가 많아. 이렇게 되면 동그라미 기체의 농도는 여기가 높은 거고 X 기체의 농도는 여기가 높은 거야. 그러면 농도가 높은 쪽에서 옅은 쪽으로, 동그라미는 이쪽으로 갈 거고요. X 기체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농도가 같아질 때까지 이동할 거예요. 이게 확산이야. 만일 요게 산소고 요게 이산화탄소다. 그러면 이산화탄소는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산소도 많은 쪽에서 적은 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항상 기억해라. 확산은 농도가 높은 쪽에서 농도가 농도가 높은 쪽에서 농도가 낮은 쪽으로 이동해 가는, 물질이 이동해 가는 현상이 확산이야. 다음. 자, 폐에서의 기체 교환. 폐에서의 기체 교환. 자, 정맥혈 산소가 적은 피에서 동맥혈 산소가 많은 피로 변환된다. 폐포를 둘러싼 모세혈관이 폐포로부터 산소를 공급받고 받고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이산화탄소를 내어줍니다. 자, 무슨 뜻인지 보자. 음, 글자만 읽으면 자, 이게 무슨 의미인가 알 수가 없어요. 자, 여기가 폐포입니다. 폐포, 가슴속 폐 안의 공간이고요. 여기는 모세혈관이에요. 여기는 모세혈관. 자, 산소가 적은 피, 동맥, 정맥혈이 옵니다. 그래서 폐포로 나가요. 그럼 폐포로 가면 몸 밖으로 빠져나가는 겁니다. 이산화탄소가. 지금 다음. 그러면 산소는요, 폐포로 왔다가 모세혈관으로 들어와요. 그래서 동맥혈에 대해서 쭉 갑니다. 쭉 어디로 가냐면 슉 해서 여기로 와요. 여기로 슉 해서 여기로. 어. 그래서 산소를 산소를 조직세포에 건네다 주고, 음, 다시 조직세포에서 이산화탄소를 받습니다. 동정맥혈에 대해서. 그래서 쭉 와서 어디로 가느냐, 쭉 어디로 가느냐, 오, 여기로 연결돼서 오래요. 폐동맥으로. 됐지? 중간에 심장이 있겠다, 그지? 중간에 심장이 있을 거고. 그럼 정리하면, 자, 폐정맥은 동맥혈이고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 기체 농도 차이한 확산 현상에 의해서 <clears throat> 폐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폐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산소가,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이건 몸 밖으로 나가겠고 이건 몸 안으로 들어오겠다, 그지? 음. 다음 조직세포에서의 기체 교환이야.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산소가 이동하고요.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이동한다. 조직세포와 모세혈관 사이에 기체 농도 차에 의해 확산된 산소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 과정이 호흡이고요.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 산소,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이산화탄소를 보낸다. 자, 여기까지. 자, 그래서 우리는 폐에서 기체 교환을 선생님이 싹 다 정리했어요. 음, 봅시다. 폐포에서 모세혈관의 산소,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가 간다. 다시 한번 확인하자. 음. 자, 폐동맥, 정맥혈이 옵니다. 정맥혈이 와서 이산화탄소가 몸 밖으로 빠져나가요. 됐죠? 그러면 자, 여기는 폐포라고 했다. 폐포. 폐 안에 공간이야. 조그만 공간. 자, 그러면 이번에는 산소가 <clears throat> 폐포 쪽으로 와서 모세혈관으로 들어와. 그럼 동맥혈, 산소가 많은 피가 된다. 그래서 자, 폐포에서의 기체 교환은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 쪽으로, 다음 이산화탄소는 이산화탄소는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그래서 몸 밖으로 빠져나가게 되는 거야. 그래서 모세혈관 쪽의 산소 농도가 자, 폐포보다 적어요. 그러면 농도가 높은 데서 옅은 쪽으로 산소가 이렇게 확산돼서 들어오고요. 이산화탄소는 자, 모세혈관 쪽이 높아요. 그래서 농도가 높은 데서 옅은 쪽으로 확산해서 간다. 자, 일단 여기까지. 다음. 자, 이렇게 산소가 많은 피가 쭉 와서 어디로 들어오냐면 폐정맥, 산소가 많은 피인 정맥, 동맥혈이 돼서 좌심방으로 들어와요. 좌심실로 들어와서 다시 대동맥을 거쳐서 쭉 갑니다. 어디로 가나 보자. 쭉 가요. 어디로 가나 보자. 자, 조직세포로 옵니다. 그러면 조직세포에 산소를 건네다 주고요. 다시 뭘 받아올까요? 그렇죠. 이산화탄소를 받아옵니다. 그래서 쭉 해서 어디로 가냐? 쭉 대정맥을 거쳐서 우심방, 우심실로 오네요. 그 다음에 폐동맥으로 보내져서 산소가 적은 피가 폐동맥, 그 다음에 폐포의 모세혈관 거쳐서 다시 반복하게 돼요. 음. 그러면 자, 조직세포에서의 이동, 조직세포가 이산화탄소가 농도가 높아. 농도가 높으니까 농도가 높은 쪽에서 옅은 쪽으로, 모세혈관 쪽으로 이산화탄소의 이동. 그 다음 <clears throat> 산소는 모세혈관 쪽이 높아. 그럼 농도가 높은 쪽에서 옅은 쪽으로 산소 이동. 이렇게 됐네. 음. 자, 호흡계와 순환계 작용으로 산소가 조직세포로 공급되고요. 조직세포에서 만들어진 과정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는 몸 밖으로 보내지게 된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전면으로 보여줄 테니까 한번 보자. 자, 전체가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요 과정을, 요 과정을 자, 한번 직접 그려보세요. 음, 잠시 화면을 고정하고, 자, 다음. 자, 조직세포에서 이산화탄소를 받아와서 쭉 정맥혈, 산소가 적은 피가 돼서 폐포 쪽으로 이산화탄소 내보냅니다. 뭐 몸 밖으로 나가죠. 폐포로 나가면 몸 밖으로 나가는 거야. 산소는 쭉 다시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와서 동맥혈, 산소가 많은 피가 돼서 심장을 거쳐서 다시 조직세포에 산소를 건네다 준다. 이렇게 되는 거지. 다시 정리하면, 자, 폐포의 모세혈관에서 폐포 쪽으로 농도가 모세혈관 쪽이 이산화탄소가 농도가 높으니까 농도가 높은 데서 옅은 쪽으로.
산소는 폐포 쪽이 높으니까 높은 데서 옅은 쪽으로. 됐지? 다음 모세혈관은 자, 조직세포보다 산소가 많아요. 그래서 산소를 이쪽으로 보내네요. 맞죠? 화살표처럼 보이죠? 자, 요 조직세포에서는 조직세포가 모세혈관보다 이산화탄소가 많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이동하게 된다. 됐지? 다음 세포호흡. 자, 조직세포에서 산소를 이용해서 영양소를 분해해서 에너지를 얻는 과정인데 영양소가 여러 단계에 걸쳐서 차근차근 이렇게 분해돼요. 이때 나오는 에너지를 이용하게 되는데 대부분 육십 퍼센트는 체온 유지에 쓰이고요. 열을 방출합니다. 다음에 여분의 에너지를 생활에너지에 사용돼요. 사십 퍼센트 정도. 음, 고등학교 때는 이제 에이티피에 저장된다 이렇게 배울 겁니다. 그래서 영양소, 산소 이용해서 물, 이산화탄소, 에너지를 얻는 과정이 세포호흡이다. 다음 연소. 연료가 공기 중에 산소와 반응해서 결합해서 빛과 열을 내면서 타는 건데 빠르게 일어나. 일시에 열과 빛을 내면서, 열과 빛을 내면서, 음, 빠르게, 음, 에너지를 방출합니다. 음. 연료, 산소, 이산화탄소, 물, 에너지. 생성물은 똑같지만 반응물이 얘는 연료, 다음 호흡은 영양소, 호흡은 영양소다. 자, 요렇게 정리하면 돼. 다음 호흡과 연소를 비교해 봅시다. 음, 호흡은 영양소와 산소 이용해서 에너지 발생, 이산화탄소와 물 생성. 자, 체온 범위에서 서서히 일어난다. 단계적으로 에너지 방출한다. 효소가 관여한다. 요게 연소와 차이점이야. 다음 연소는 연료와 산소 에너지 발생하는 거 똑같다. 이산화탄소 생성 똑같다. 하지만 고온에서 빠르게 일어난다. 일시 에너지 방출한다. 효소가 관여하지 않는다. 기억해놓고 옆에 그림도 한번 보세요. 자, 참고로 유기호흡과 무기호흡이 있는데 유기호흡은 산소를 이용하는 호흡이고 무기호흡은 산소를 이용하지 않는 호흡이야. 자, 유기호흡은 영양소 분해하고 에너지를 발생하는데 대부분의 에너지를 다 써요. 이만큼 에너지를 다 씁니다. 반면에 무기호흡은 영양소 분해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는데 요만큼 분해하다 말아요. 중간산물을 만들어. 우리가 이걸 먹기도 해. 발효, 김치, 요구르트, 부패 음, 등은 다 무기호흡입니다. 중간산물 생성하고요. 자, 어떻게 보면 우리는 미생물의 똥을 먹는 거야. 미생물이 남긴 찌꺼기를. 음, 근데 맛있지. 다음 기체 확인하는 실험. 산소기체는 꺼져가는 불씨 다시 살아납니다. 수소기체는 불씨가 타면 뻥 터져요. 이산화탄소 기체는 석회수 뿌옇게 비티비 노란색이 됩니다. 물은 푸른색 염화코발트종이 종이 붉게. 음. 그래서 친구 집에 불나면 산소 넣어주세요. 잘 타요. 확 탈 거야, 친구 집이. 다음 다 타고 나면 자, 수소기체 넣어줘요. 집에다가. 그 다음에 불씨 던져주면 뻥 터질 거야. 음. 그 다음에 친구가 쓰러져 있으면 아, 입가에 비티비 또는 석회수 뿌려봐. 어우, 석회수가 뿌옇게 되면 아직 살아있네. 음. 자, 오줌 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염화코발트종이 대보면 붉게 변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자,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음, 여기까지.